울산엠비씨는 울산의 한 사회복지법인 이사장이 직원들에게 기부금을 강요하고 법인의 돈을 빼돌렸다는 의혹을 단독으로 연속 보도를 했습니다. 검찰 수사 결과 의혹 대부분이 확인돼 법인 이사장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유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울산의 한 사회복지법인 이사장 김모 씨는 지난해 시월 직원들을 모아놓고 미얀마에 절을 지어야 하니 기부금을 내라고 요구했습니다.
직원들이 한 이백만 원씩만 여러분들이 숙제를 좀 하시랍니까? 어쩌랍니까? 이거는 협박입니다. 어떻게 해요?
일부 직원들의 제보로 수사에 나선 경찰은 증거가 없다며 김모 이사장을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지만 검찰의 추가 수사에서 증거가 확인되면서 김 씨는 공갈 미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김 씨는 또 자신의 법인이 운영하는 복지기관의 기관장으로 취임한 뒤 출근도 하지 않고 월급을 받아갔다는 사기 혐의와 노인문화재 행사를 주최하면서 기념품의 가격을 부풀려 법인의 돈을 빼돌렸다는 횡령 혐의로도 기소됐습니다. 검찰은 또 이 사회복지법인의 경비로 해외여행을 다녀온 언론인 등 세 명과 이들에게 특혜를 제공한 복지법인을 부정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함께 기소했습니다. 전직 구청장의 부인은 이 복지법인의 식자재를 납품하면서 카드로 대금을 결제하고 현금으로 돈을 일부 돌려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또 이 복지법인의 산하기관 한 곳은 구청의 승인 없이 해외여행을 진행한 혐의로 구청으로부터 고발당했고 대기업으로부터 받은 온누리 상품권을 돈으로 바꿔 빼돌렸다는 혐의로 울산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도 고발당해 경찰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.